어쨌든 오늘 목포에 약간 당일 여행 간다는 느낌으로 오늘 즐겁게 한번 시간 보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야 오지 말아라, 목포 놀러 가야지. 네, 안녕하세요, 언튜브입니다. 오늘은 당일 여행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늘 목포를 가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가게 된 계기가 원래 제 스케줄대로라면 쉬는 날이에요. 어제 그 탁송 콜을 보다가 지방으로 목포로 가게 되는 콜을 보게 된 거죠. 사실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나게 했었는데 뭐 장거리라서 좀 눈이 유독 가기도 했지만 한번 갔다가 한번 또 공기 바닷바람도 쐬고 올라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기회 아닌 기회다 싶어서 지방 갔다 오지 뭐 가서 콧바람 좀 쐬고 오지라고 생각을 해서 탁송을 하는 겸 콧바람 좀 쐬고 오려고 하는데, 이제 중요한 게 어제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날씨가 더우니까 조금 맑을 줄 알았는데 이게 어쩌면 비가 올 확률이 조금 높겠더라고요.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일단은 비가 많이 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은 대략적으로만 생각을 해서 비가 안 오면 여기를 좀 들러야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당일치기 갔다가 최대한 볼 수 있는 것만 짧게 짧게 보고, 그러니까 최대한 목포를 누렸다가 이렇게 <laughs> 빨리 올라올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보시죠. 목포로 가겠습니다. Let's go! 아니나 다를까 지금 나오자마자 비가 와버리네요. 그렇게 비가 올 날씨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비가 오네요. 여기서 비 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일단 가서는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비야 오지 말아라. 차량 가지러 왔고요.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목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오늘 목포에 약간 당일 여행 간다는 느낌으로 오늘 즐겁게 한번 시간 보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야 오지 말아라, 목포 놀러 가야지. 가보겠습니다. Let's go! Yo! 네, 한 5시간 정도 걸려서 지금 목포에 도착했고요. 들리시나요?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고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비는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비가 좀 많이 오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목포에서, 그러니까 목포가 생각보다 이렇게 막 볼만한 곳이 생각보다 크진 않더라고요. 목포역 쪽 근처에 뭐 유달산 있고 어디 있고 목포 평화광장? 평화광장이라고 있는데 두 군데를 제가 일단 알아보긴 했거든요. 아, 근데 저는 비가 오니까 일단 실내 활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연사 박물관? 거기에 너무 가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또 왔으니까 뭐 음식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음식이 보통 3시, 4시에 브레이크 타임을 갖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은 이제 목포역 쪽에 있고 그 평화광장은 조금 지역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자연사 박물관 그것도 약간 이제 그 평화광장 쪽에 있고 해서 아, 이걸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지금 약간 어중떠가지고 아, 그래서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비를 뚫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목포 여행 당일, 비 오는 날 당일 여행 Let's go.
네, 삼학구두 여객선 터미널 이쪽입니다. 아니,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게 목포역 쪽에 있는 식당부터 먼저 가려고 하다가 일단 먼저 평화광장 쪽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부터 먼저 가서 좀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밥은 뭐 브레이크 타임 지나서 가든지 아니면 뭐 그냥 평화광장 쪽으로 아예 가서 거기서 먹고 천천히 이동을 해도 되니까. 안녕하세요. 이거 88-1이랑 같은 건가요? 저기 감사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뭐 하려고 하는 날마다 비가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또 제가 저번에 여기 왔을 때도 비가 왔었거든요. 그날도 비가 엄청 왔었는데 오늘도 또 비가 오네요. 지금 양말도 다 젖고 난리도 아닌데 일단 자연사 박물관 가서 재밌게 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설렙니다. 비록 바지랑 양말은 다 젖긴 했지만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어요. 자연사 박물관 가보겠습니다. Let's go. 목포 기사님 진짜 친절하시네요. 버스 기사님들은 늘 아시잖아요. 다니는 노선에 어떤 사람이 다니는지. 누가 봐도 여기 다닌 적 없는 사람이 온 거 딱 보시니까 처음 왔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아, 처음 왔습니다 그랬더니 박물관 간다고 하니까 벨도 안 눌렀는데 여기서 내리시면 되고요, 저기 옆에 있죠, 저기로 가시면 돼요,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목포 기사님들 친절하시네요. 목포 기사님. 오, 목포 자연사 박물관. 오, 공룡 뼈 따구, 공룡 뼈 따구. 아니, 인터넷에 살짝 쳐봤었는데 동물 이런 거 뼈 전시 이런 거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 대마왕 돼가지고 바로 왔습니다. 매주 월요일 휴관. 기린도 있고 사자, 여시방탱이. 안에서 티켓을 사보겠습니다. 관람요금 어른 3,000원. 오, 아, 관람권으로 3개 다 할 수 있구나. 여기 보니까 공예 전시관, 그리고 문예 전시관, 자연사 박물관 이렇게 3개 있더라고요. 3개를 다 볼 수 있나 보네요.
네, 안녕하세요. 한 분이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티켓이 3개로 나오네요. 티켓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다. 우와, 너무 신나잖아, 너무 신나잖아. 오, 기증품. 지금 근데 여기 있는 건 목포 바닷가 나가서도 주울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냥 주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목포 바닷가 가서도. 조그만 게 고동이야? 아, 상어 이빨이 이렇게 생겼구나. 호랑이 올리, 물개 올리. 기증하신 분들은 이렇게 전시를 같이 해놨네요. 기증하신 분들. 여기 중앙홀? 중앙홀 왔는데 여기는 이제 공룡 화석 뼈 이렇게 있는데요. 근데 촬영이 안 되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목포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주라기 공원 온 것 같아요. 한번 보고 올게요. 와, 와, 너무 멋있어. 와, 하일로사우루스.
와, 이게 알이래요. 오, 이것도 알의 단면. 와, 진짜 이런 도구들로 화석을 발굴을 한답니다. 공룡과 함께 사진 찍기? 오, 오, 이렇게 공룡이 나옵니다. 없는데 있쥬. 없는데 있쥬. 오, 콘코랩터. 오, 메토끼. 동물원에서도 이렇게 가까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 너무 멋있네요. 동물원에서도 이렇게 가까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하다. 오, 실제로 이렇게 잎 같은 게 있네. 꺼내서 볼 수도 있네. 이렇게. 나뭇잎이지만 나뭇잎에도 종류가 있나 봅니다. 오, 바다생물. 오, 랍스터. 이건 미역줄기. 와, 밍크고래 전신 골격? 메갈로돈? 와, 이빨 봐. 우와, 와, 가오리. 가오리가 엄청 크네. 생각보다 상어들이 그렇게 크지 않다. 생각보다 상어가 큰 종류가 따로 있나 봐요. 여기 걸려있는 것들은 생각보다 크진 않네. 저긴 크네. 우와, 철갑 상어. 헉, 진짜 철갑을 둘렀네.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진짜 물고기네. 쏘가리, 쏘가리. 이거 뭐야, 물고기? 엄청 큰 거. 아르케론? 쥐라기에도 살아서. 엄청 크네. 와, 이게 뭐야. 엄청나다, 엄청나.
생각보다 규모가 생각보다 좀 있네요. 아니 그냥 좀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볼거리도 많고, 그래서 이거 하나만 봐도 되겠다 싶었는데 두 개 정도 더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또 더 보다가 가도 될 것 같은? 또 다른 데 가서 한번 볼게요. 아, 근데 지금 양말이 다 젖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꿉꿉한데 다른 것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재밌었다. 이거 재밌었다. 문예역사관 가는 길도 이렇게 붙어있네요. 조금 걸어서 가야 되긴 하는데, 아까 이게 뭐가 순서대로 있나 보다. 일단은 저쪽이, 어쨌든 여기서는 저쪽이 제일 가까우니까. 비가 오니까 다른 게 힘든 게 아니라 비가 오니까 힘드네. 그래도 뭔가 신나네요. 약간 그래도 기대 이상? 뭔가 재밌는 것들이 눈요기 할 것들이 많으니까 재밌네요. 생각보다 괜찮네. 문예역사관으로 가볼게요. 목포에 이런 게 있을 줄이야. 되게 운치 있어요. 운치 있다 되게. 아, 여기는 또 사진 촬영이 안 되니까 일단 한번 구경해보고 오겠습니다. 관람을 잘 해보고 오겠습니다. 문예역사관 여기까지 다 돌아봤는데, 화폐 전시? 세계 각국에 있는 나라의 화폐들 이렇게 역사를 쫙 해놨는데 이걸 기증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었고, 이제 한 군데 더 가긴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평화광장 쪽이 좀 더 가깝기도 하고 평화광장으로 가는 길이 좀 더 수월해서 평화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버스 타면 한 10분 정도 가는데 버스도 한, 일단 빨리 좀 먹을 맛집을 좀 찾아볼게요. 안녕, 즐거웠다. 캥거루 안녕. 히포 하나도 있네. 와, 이거 비 안 오면은 볼 거 많았겠다. 코푸쇼, 코끼리. 저는 평화광장으로 이동을 해서 밥 뭐 근처에 먹을 데 많은 것 같긴 한데 맛집이 딱히 막 그렇게 땡기는 데가 없어서 일단 가서 먹을 만한 데 있으면 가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짜장면집이 많다고 나오지 여기? 목포가 짜장면이 유명한가? 아, 저기가 평화광장인가 봅니다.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지금 짜장면집을 몇 군데 알아봤거든요. 이 알아본 데를 가서 먹고 평화공원 가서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저기서 구경하고 시간 있으면 뭐 카페 같은 데도 한번 가서 약간 여유 좀 부려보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기분이 들떴어요. 이 목포가 특이한 게 여기는 대체적으로 그 브레이크 타임 한 3시부터 거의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데 가려고 해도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 있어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 꼭 점심시간 맞춰서 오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여긴 약간 번화가 느낌인 건가? 뭐가 엄청 크네요. 내가 찾았던 식당이 요 근처인 것 같은데 어디지? 중화포차? 이왕이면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중화포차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탕수육 무조건 먹어야지. 저 1번이랑 탕수육 하나만 부탁. 탕수육은 하나 무조건 먹어야 되고 중화 쟁반짜장 맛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메뉴가 많습니다. 메뉴가 엄청 많아요. 어? Non-alcoholic이 있네? Non-alcoholic 먹어야겠다. 혹시나 무알콜 있나 해서 확인해봤는데 있어서 너무 기분 좋네요. 좋았다. 와, 미쳤다.
와, 좋다. 와, 탕수육 미쳤다. 약간 매콤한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와, 밥 다 먹었는데 너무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든 안 남기고 싶어서 먹었는데 이거 배가 찢어지겠는데? 짜장은 다 먹었고 탕수육은 조금 남았고 이건 좀 포장 되냐고 여쭤봐야겠다. 포장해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졸려요. 잠이 와. 너무 졸려서 어디 가고 싶지 않고 지금 자고 싶어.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일단은 평화광장 가서 조금 걸어야겠다. 조금 걷고 움직여봐야지. Let's go. 갑자기 잘 되던 우산이 안 펴져요. 안 접어지고 안 펴져요. 이게 자동 우산인데 모아지지를 않아서 필 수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다이소에 우산 좀 사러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네요. 비 맞고 가게 생겼네요. 큰일 났네. 아, 다행히도 다시 잘 됩니다. 힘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힘이 부족해서 안 열렸던 것 같아서 빡세게 힘으로 했더니 깔끔하게 열리네요. 네, 한번 그 평화광장으로 이동해 볼게요. Let's go. 오, 진짜 코앞에 있습니다. 와, 또 목포 앞바다는 꽤나 오랜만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목포는 잘 와보지도 않았어서 옛날에 친구가 살던 동네라 그때 잠깐 왔을 때 보긴 했는데 목포 앞바다를 제대로 이렇게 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야, 와, 비만 안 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근데 비가 와도 뭔가 운치 있다. 밤에 뛰러 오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운동 걷고 뛰기 딱 좋은. 아유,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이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사실 제가 어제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버스 타고 가면서 오래 자려고 했는데 지금 버스 시간은 못 맞출 것 같고. 오? 오. 와, 여기 진짜 코앞이네, 바다가. 이게 한강이 아니라 바다가 코앞이라서 너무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오, 진짜 신기하다. 갈매기가 이렇게 많은 게. 와, 바다 냄새. 진짜 너무 좋다, 바다 냄새. 바다가 우리를 부르고 있네. 아, 좋다. 너무 좋네. 이렇게 쭉 걸을 수 있게 해놨네요. 달맞이 공원? 달맞이 공원도 있어? 정신 좀 차렸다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졸린데 지금? 앞에 카페가 있긴 있네요. 아, 온 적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왔던 것 같은데? 바닷가 바로 뒤에가 카페 거리가 있네요. 다 카페입니다. 할리스 카페, 이디야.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 친구들이랑 놀러 왔을 때 왔었던 데 같습니다. 아, 2층에 자리 있으면 괜찮네. 근데 사실 저는 커피를 마시지 않기 때문에 메가커피로 가서 맛있는 음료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그래. 아니, 어쩐지 낯이 익더라고, 여기가. 온데 같은데, 온데 같은데 했는데 아니다 다를까 맞구만. 여기. 그리고 거기 와가지고. 와, 아니 너무 크네. 이게 적당히 큰 게 아니라 너무 커가지고 야단 났습니다. 지금 이거 1리터도 넘는 것 같은데? 이거 잠깐 앉아있다 갈라 그랬는데 이거 다 먹으려면 잠깐 가지고 안 되겠는데? 그래, 잠깐 앉아서 소화 좀 시키자. 이제 슬슬 목포역에서 올라가는 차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빠진 게임이 있거든요. 포켓몬스터. 이거 핸드폰에 깔아서 하니까 됐는데, 이거 옛날에도 잠깐 했었는데 어렸을 때 포켓몬 게임 컴퓨터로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걸로 해서 이렇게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요거에 꽂혀서 아주 그냥 미친 듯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게임 열심히 하면서 한번 시간을 기다려보도록 하죠. 지금 5시 반이고요. 카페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쉬었다가 목포역으로 좀 넘어가려고 하는데 탁송 콜이 이 근처에서 목포역까지 가는 게 있어서 버스 타고 가려다가 다행히 또 콜이 있어서 그거 잡고 목포역으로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딱 시간 맞춰 도착할 것 같아요. 한 10분쯤에서 목포역 도착할 것 같고, 목포역에서 이제 좀 대기하다가 바로 탑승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보자 걸어가면서 좀 동네 구경도 하면서 조금씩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분명히 양껏 마시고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꽉 차서 나오네. 꽉 차서 나와. 메가 초코 이거 너무 양 많은 것 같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요. 차 가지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15분 정도 걸어가면 있습니다. 탁송할 차량에 탔고요. 이거를 이제 목포역까지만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목포역에서 SRT 타고 이제 평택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놀러 왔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편하게 있으니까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확실히 피곤하네요. 피로도가 쌓였어요. 차 안에서 아마 그냥 코 골면서 갈 것 같습니다. 목포역으로 이동해서 또 기차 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야, 목포 광장아 잘 놀았다. 안녕. 네, 목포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힘든 건 비가 계속 그치지 않고 와가지고 비를 맞는 게 좀 힘듭니다. 차 어디서 타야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아 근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연결할 만한 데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가서 한번 살살 자리 잡아보고 있겠습니다. 쉬고 조금 놀려고 탁송하면서 왔는데 이건 뭐 비가 와가지고 가는 날이 장날이라 완전히 그냥 운수 좋은 날이 돼버렸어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오려면 한 20분 정도 남은 것 같고, 목포역에서 타는 기차는 처음인 것 같네요. 보니까 비는 온팡지게 오고 있습니다. 10분 뒤에 제가 타게 될 차만 조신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미리 넘어가 있어야겠다. 제가 타고 갈 기차입니다. 지금 와 있었구나. 아, 충전하는 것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 물이 다 새는 이게 왜 있는 거야?
EA. 여기다. 사람들이 아무도 안 탄 지금은 너무 좋은데 신발이 다 젖어가지고 지금 너무 습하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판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For the SRT bound for Susong.
조금 쉬면서 가보겠습니다. 2시간 정도 뒤에 도착할 것 같은데 조금 쉬어볼게요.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
지금 이제 수원으로 가서 일정을 좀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계속 기차에서 옴팡지게 잠만 잤네요. 그래서 잠을 좀 자서 기분이 좋긴 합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Let's go. 네, 오늘 일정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일단 목포를 제가 이렇게 제대로 놀러 가본 적이 일단 없었어가지고 이렇게 혼자 이렇게 구경을 다녔던 건 처음이어가지고 좀 신선했고 재밌었고, 목포에도 그래도 아직도 볼 게 많고 아직도 갈 데가 많구나. 막 엄청 크진 않지만 또 가서 보고 싶은 게 더 많더라고요. 뭐 날씨가 좀 좋았더라면 조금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뭐 탁송을 갔다 온 거긴 하지만 조금 놀러 간다는 개념으로 간 거여가지고 이렇게 가끔씩 한 번씩 지방 내려갈 수 있을 때 한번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조금 피곤하긴 합니다. 운전을 하고 나서 조금 쉬어주긴 해야 되는데 이제 쉼 없이 그냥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체력이 조금 많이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하고 와가지고 기분 좋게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휴가 아닌 휴가를 보낸 것 같고, 아 다음에 갔을 때는 거기 맛집이 있는데, 아 거기 게장 맛있는, 그러니까 그 게살만 발라주는 집이 있거든요. 옛날에 친구랑 같이 갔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거기 한번 다시 가보는 걸로 한번 또 시간 내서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당일치기 목포 여행, 와, 여행 말이 여행이지 사실 진짜 운전한다고 힘들었는데 당일치기 지방 갔다 올 수 있다 없다 갔다 올 수 있다. 다만 체력과 온몸의 에너지를 다 써야 한다. 그래도 오늘 좀 즐겁게 다녀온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짧지만 알차고 굵게 빡세게 다녀왔던 것 같아서 전 개인적으로 좀 뿌듯한 하루, 그래도 아, 의미 있게 나름대로 의미 있게 하루 보냈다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튜브였습니다. 바이! 안녕 안녕.